따라서입니다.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이천십육 년 성탄 주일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구원의 큰 능력을 우리에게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아기 예수께서 태어나셨을 때 천사가 양을 지키는 목자들에게 나타나 말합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니라. 이 말씀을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은 예언하기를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래서 징조란 말은 오트란 말인데 이 말의 뜻은 표시, 표증, 징조, 표적 그런 말입니다. 주께서 친히 징조를 준다는 겁니다. 표시를 준다는 겁니다. 표징을 준다는 겁니다. 표적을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표적이 있다는 거지요. 그 표적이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아들의 이름이 임마누엘 하리라 할 것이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니라. 그러므로 오늘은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를 확증받는 믿음의 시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따라합니다. 구유에 누여짐으로 주께서 친히 보여주신 표적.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을 보면 이때 가이사 아구스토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 되었을 때에 첫 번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비씨 사 년, 비씨 사 년 가이사 아구스토가 명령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고 했다는 거예요. 로마 황제로 있는 가이사 아구스토는 자신이 통치하고 있는 모든 식민지의 질서를 바로잡고 세금을 징수하기 위해서 호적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가이사 아구스토는 비씨 이십칠 년부터 에이디 십사 년까지 로마의 황제로 있었던 옥타비아누스를 말하고 있습니다. 가이사 아구스토 즉 옥타비아누스는 로마 총독으로 있었는데 이 지금 이 총독이 지금 명령을 내린다는 거지요.
천하로 다 호적하라. 자신이 통치하고 있는 모든 나라들 사람들을 전부 다 호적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 명령에 따라서 모든 사람들은 다 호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가이사 아구스토의 정치, 정치는 어떤 정책을 폈느냐면요. 그 점령지, 점령지의 그 나라들이, 그 민족들이 자기가 통치한 어떤 통치에 반영만 하지 아니하면 그들의 주권도 상당히 인정을 해주고 정치 제도도 인정을 해주고 문화도 인정을 해주고 생활 방식도 인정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이사 아구스토는 악정보다는 선정을 하려고 했던 그런 왕으로 등극을 하고 있어요. 가이사 아구스토가 최대한 선정을 베풀기 시작하자 로마가 식민 통치하고 있는 많은 나라들이 질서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통치하고 있는 많은 나라들이 무질서하다는 걸 알게 되고 가이사 아구스토는 질서를 바로 정비하고 세금을 징수하기 위해서 인구 조사를 하도록 명령을 내렸던 거예요. 이 명령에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원래 로마의 호적 제도는 자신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서 그냥 조사를 받으면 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유대 법에 따라서, 유대 법에 따라서 자신들의 본적지에 가서 인구 조사를 받게 된 거예요. 이것은 가이사 아구스토가 각 나라의 법을 최대한 인정해 주었기 때문에 이 일이 가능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구원을 성취하는 일이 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가이사 아구스토의 명령에 따라서 호적은 하긴 하지만 유대 법에 따라서 각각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 호적하게 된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가이사 아구스토의 명령에 따라서 자기 고향으로 호적하러 가게 되었을 때 마리아의 남편 요셉도 자기 고향으로 호적하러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그래서 증명하기를 누가복음 이 장 사 절 오 절 말씀에서 요셉도 다윗집 족속인 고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 하는 동, 다윗의 동네로 그 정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되었더라. 원래 로마의 법대로 한다고 하면 자신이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서 하면 되지만 유대인들은 유대 법에 따라서 자기 고향으로 간다는 거지요. 자기 호적지로 간다는 것이지요.
원래 다윗의 고향은 베들레헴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십 절 보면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 이새라는 자의 아들이었는데 이새는 사울 당시 사람 중에 나이 많아 늙은 자로서 여덟 아들이 있는 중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살고 있는 요셉은 다윗의 후손인 고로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호적하러 가야 했던 거예요. 성경은 이때를 이제 증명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에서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맏 아들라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요셉이 호적하러 베들레헴에 도착하여 얼마 동안의 시간이 지나 마리아가 해산할 날이 가까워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구스토의 영에 의해서 베들레헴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몰려온 거예요. 요셉은 마리아의 출산에서 방을 구해야 되겠는데 방을 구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방을 구하지 못한 요셉은 어느 집 마굿간을 빌려 마리아가 아이를 낳도록 하고 맏 아들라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다는 겁니다. 그때 그 지경의 목자들이 밖에서 양떼를 지키고 있는데 천사가 나타나 목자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로 십일 절 말씀에서 그 지경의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저희를 두루 두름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christ 주시니라. 그리고 오늘 본문에 와서 십이 절 말씀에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천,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가 목자들에게 지금 말하는 겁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니라. 이 천사의 말을 듣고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이 장 십오 절로 이십 절 말씀에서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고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의 말하는 것 일을 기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지키어 생각하니라. 목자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가니라. 목자들이 천사의 말을 듣고 베들레헴에 가서 보니 구유에 누인 아기가 있었습니다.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가 다윗의 동네에 나신 그리스도 주라는 표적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유에 놓인 아기 예수가 인류를 구원할 자는 표적이라는 증거로 거기 누우신 거예요. 인류의 구원자로신 예수께서 구유에 뉘어짐으로 인류를 구원하자는 표적을 세상에 보여주신 겁니다. 그 그분이 생명 양식이요, 그분이 생명의 떡이요, 그분을 통해서만 생명을 수 있는 길이 일어난 거예요. 그분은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우리 사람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본체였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이 다윗의 동네에 오셨고 그분이 구유에 뉘어지심으로 인류의 구원이라는 표적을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 표적을 보았다는 겁니다. 그 표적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에게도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음을 확증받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랍니다. 주께서 가나 혼인잔치에서 보여주신 표적. 요한복음 이 장 육 절로 십일 절까지 보면 거기 유대인의 결례를 따라 두세 통 들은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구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유장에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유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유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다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처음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주님께서 가나 혼인잔치에 가셨을 때에 잔치의 손님들이 너무너무 많이 와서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때 주님의 어머니가 저희에게 포도주가 없다고 주님께 말씀을 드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저 주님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말한 겁니다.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해라. 그 혼인집에 유대인의 결례를 따라 두세 통들은 돌 항아리 여섯 개가 놓여 있었는데 돌 항아리를 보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그니 아구까지 가득 채웠어요. 아구까지 가득 채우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떠서 연유장에 갖다 주어라. 그래서 하인들이 그 물을 떠다가 연유장에 갖다 주는 거예요. 연유장이 그 포도주를 맛을 봅니다. 그리고 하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나중에 좋지 않은 것을 내는데 당신은 어떻게 처음에도 좋은 포도주를 내더니 나중에는 더 좋은 포도주를 가지고 왔느냐고. 그리고 성경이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이 처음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주님을 믿으니라. 표적을 보고 믿었다는 거잖아요. 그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에서 저녁 먹은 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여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에서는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주님께서 성만찬을 행하시며 포도주 잔을 주시면서 말씀하는 겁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그러므로 물이 포도주가 된 것은 주님께서 구원의 표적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 구원의 표적을 보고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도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피를 보고 믿는 거예요. 구원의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예수께서 보여주신 부활의 표적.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 가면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 말합니다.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세요. 그러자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로 삼십 절 말씀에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을 큰 물고기 뱃속에서 있었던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을 땅속에 있으리라. 표적을 구하는 자들에게 지금 주님 말씀하는 겁니다. 요나가 밤낮 사흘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과 똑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을 땅속에 있을 것이니 이것이 내가 너에게 보여줄 표적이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가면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이 설명하고 난 뒤부터 이걸 가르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가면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기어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심히 근심하더라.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고 말씀하신 주님께서 자신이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무덤에 장사되어 삼 일 동안 땅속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로 십 절 가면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있던 하던 사람들의 사람들의 슬퍼하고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고하매 그들은 예수의 살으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장사 죽어 장사되어 삼 일 동안 땅에 묻혀 있었고 삼 일 만에 부활하사 자신이 말씀하신 부활의 표적을 보여주신 거예요. 이것을 마리아가 보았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수많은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자기가 부활했다는 표적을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도 주님의 부활의 표적을 보고 믿은 거예요. 주님께서 자기가 생명이시고 자기가 영생을 주신 분이며 죽었다 산 자로서 죽은 자를 살린 표적을 부활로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 부활의 표적을 본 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를 확실히 믿는 것이고 분명히 믿는 것이고 그렇게 그분 안에 생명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번째 합니다. 장차 우리에게 보여주실 재림의 표적. 사도행전 일 장 육 절 가면 저희가 모였을 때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저희가 모였을 때에 부활하신 예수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지금이냐고 묻습니다. 지금이냐고. 부활하신 주님께. 그자 칠 절 말씀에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주셨으니 너희는 알 바 아니요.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시는 때가 지금 이때냐고 물어보니까, 지금냐고 물어보니까 때와 기한은 아버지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는 알 바 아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팔 절 말씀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때가 언제냐? 한 나라가 언제 회복되냐? 그거 신경 쓰지 말고 너희는 열심히 가서 복음을 전해라, 그 얘기예요. 그리고 구 절로 십일 절 말씀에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리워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서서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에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주님께서 이제 하늘로 승천하십니다. 그걸 제자들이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때 천사가 말하는 거지요. 하늘로 올리신 이 예수는 올라가신 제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할렐루야. 저희 보는 데서 올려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그랬어요. 주님께서 아버지께 가실 때, 그분이 승천하실 때 그분이 구름을 타고 가셨기 때문에 오실 때도 구름을 타고 오십니다. 가신 그대로 온다는 거였잖아요. 그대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 말씀에서 그때 인자가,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주님께서 하늘로 올라갈 때 구름을 타고 가셨기 때문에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니까 구름을 타고 온다는 거예요. 계시록 일 장 칠 절 말씀에서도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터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실 때 그분이 구름을 타고 가셨기 때문에 오실 때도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거예요.
그분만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분만 만주의 주십니다. 그분이 이 생의 구원자시고 그분께서 이 생의 심판주로 오시는 거예요. 구름을 타고 오지 않은 자는 재림 예수도 아니고 구원자도 아니고 심판자도 아니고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그분께서 하늘로 올리실 때 구름을 타고 가셨고 너희가 지금 보았는데 너희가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그분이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분의 표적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부활의 표적까지는 보았습니다. 승천의 표적까지는 보았습니다. 이제 재림의 표적을 기다리고 있는 자예요. 그분만.